배달 시장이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는 도로 위에서 사람뿐만 아니라 로봇까지 배달 경쟁에 뛰어들고 있죠. 우아한형제들, 즉 배민이 본격적으로 배달 로봇 상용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배민은 이천십팔 년부터 배달 로봇 사업을 시작했고 지금은 자율주행이 가능한 수준까지 기술이 올라왔습니다. 비나 눈이 오는 날에도 로봇이 대신 배달을 해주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눈이 안 치워진 길도 스노우 타이어를 단 로봇이 달릴 수 있도록 기술을 개발 중이죠. 이런 기술 진보가 현실로 다가오는 지금 라이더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회사 측은 말합니다. 로봇은 라이더를 대체하려는 게 아니라 보완하는 것이다. 사고 위험이 큰 날 주문 금액이 낮아 꺼리는 콜은 로봇이 대신 간다. 그만큼 라이더는 고수익 콜에 집중할 수 있다. 듣기엔 그럴듯합니다. 하지만 실제 현장에선 다른 말이 나옵니다. 콜이 줄었다는 이야기 못 느끼셨나요? 특히 멀티콜 시스템이 강화된 이후 단가도 낮아졌고 이제는 로봇까지 일부 구역에 투입되면서 콜 분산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회사 입장에선 로봇이 배차 시간을 줄이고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싶겠죠. 하지만 그 이면엔 배달의 인간화가 무너지는 위기감이 깔려 있습니다. 현재는 비마트 구역에서만 운영 중이지만 점차 음식점 배달로 확대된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고객은 천오백이십 분 만에 배달이 온다. 구십 퍼센트 이상 재이용 의향이 있다. 이런 반응이 나오면 회사는 점점 로봇 배달 비중을 늘릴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우리는 내 콜이 줄어들고 있다는 현실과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로봇이 맡는 콜이 라이더가 꺼리는 콜로 국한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비마트, 다음엔 배민일, 그리고 결국 일반 업장까지 확대되면 저단가 콜이 아닌 상대적으로 수익이 나던 콜까지도 로봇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물론 로봇은 대문 앞까지 배송을 못합니다. 단지 입구까지만 배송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큰 위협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기술이 더 발전하고 사회적 수용성이 높아진다면 이 장벽도 사라질 수 있습니다. 정부 규제도 완화되고 있습니다. 국내 안전 인증을 받은 로봇은 인도와 이면도로 주행이 허용됐고 앞으로 더 많은 로봇이 거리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로봇 배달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지금은 보조지만 언젠가는 본 역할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어떤 위치에 서 있을까요? 이제는 기술의 발전에 감탄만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일하는 환경, 우리가 지켜야 할 권리, 그리고 플랫폼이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를 끊임없이 지켜봐야 할 때입니다. 배달의 최전선에 있는 우리, 기계가 아닌 사람이 만든 가치가 무엇인지 함께 이야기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더 많은 현실을 알고 싶다면, 그리고 함께 목소리를 내고 싶다면 지금 구독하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주세요. 당신의 콜, 당신의 일자리 지켜야 할 시간입니다.